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침을 여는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좋으신 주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우리의 삶 모든 자리 동행하시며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며 함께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말씀 앞에 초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 은혜로 시작된 오늘의 삶 주님께 온전히 위탁하며 말씀으로 은혜를 얻습니다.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삶의 모든 자리에서 주님의 크심을 인정하며 그 도우심을 얻어 승리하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어제 십 계명의 전반부라 말할 수 있는 첫 번째 계명에서 네 번째 계명을 다루며 우리는 언약 안에서 여호와와 그의 백성의 관계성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십 계명 후반부를 다루며 다섯 번째 계명에서 열 번째 계명을 통해 하나님과 관계성을 기초로 그의 백성들이 이웃들과 어떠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언약 공동체의 삶의 원칙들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맨 먼저 부모를 공경하라 전합니다. 부모와의 관계에 대한 규범이 처음으로 주어지는 것은 이 관계가 모든 인간 관계와 사회의 출발점이기 때문이죠. 무엇보다 모든 부모는 생명을 선물로 받는 경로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독특한 점은 구약 성경의 세계가 남성 중심이지만 어머니와 아버지가 동등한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공경의 의미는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존중하며 사랑하는 행위와 관계됩니다. 부모님을 향한 자녀들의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깨닫게 해주는 것이죠. 여섯 번째 계명인 살인을 금지하는 말씀부터 열 번째 계명인 이웃의 모든 소유에 대한 탐심을 금함은 절대 금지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동물에게는 적용되지 않고 전쟁에서 죽이는 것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것은 불법적이고 허용될 수 없는 폭력으로부터 공동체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죠. 이것은 근본적으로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호소이자 가르침입니다. 일곱 번째 계명은 간음을 금합니다. 고대 사회에서도 간음은 심각하고 큰 죄였습니다. 간음은 여호와와 맺은 언약 관계를 깨는 심각한 죄악으로 간주되었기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신이 아닌 것을 섬기는 우상 숭배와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용서를 구하기 어려운 죄라고 말하였죠. 이처럼 간음은 우상 숭배처럼 엄중하게 다루어져 여호와를 배신하는 행위로 간주되었습니다. 여덟 번째 계명은 도둑질을 금하는 것이죠. 기본적인 목적은 타인의 재산권을 인정하는 것으로서 생명과 결혼의 중요성에 이어 이스라엘 백성들 각자에게 부여된 기본적인 권리이죠. 인간의 기본권 침해를 금하신 것입니다. 이 명령은 인권 유린을 금지하는 것으로 확대되어 유괴와 납치, 인신매매와 같은 범법 행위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인간의 존엄성을 빼앗는 행위이기 때문이죠. 아홉 번째 계명은 이웃에 대한 거짓 증언을 금하는 명령입니다. 이 명령은 언약 공동체 안에서 사법적인 배경의 거짓 증거를 의미하죠. 법적인 절차에서 적어도 두 사람 이상의 증언이 필요했기 때문에 출두 명령을 거부하는 것 역시 정의를 짓밟는 행위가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일상의 여러 영역까지 모두 염두하고 계심을 우리는 엿보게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열 번째 계명은 이웃의 모든 소유에 대한 탐심을 문제 삼습니다. 이것은 행위 이전에 인간 내부에 자리 잡은 정신적이며 감정적인 과정까지 말하죠. 이 때문에 열 번째 계명은 앞에 모든 계명들의 총체이며 이 계명을 범하면 모든 계명을 범하는 것이 됩니다. 그러므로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 말씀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타인들에게 허락하신 소유를 탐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작금의 시대에 우리는 나의 권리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갑니다. 타인에게서 피해오는 것을 매우 마음 어려워하죠. 그러나 반대로 내가 타인에게 실수를 범하거나 피해를 주게 될 때는 자신에게 매우 너그러워짐을 보게 됩니다. 나의 권리가 중요한 만큼 타인의 권리도 중요한 것임을 인식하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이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십계명의 후반부를 통해 나의 권리가 중요한 것 같이 내 곁에 있는 이웃들의 권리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게 해주십니다. 더불어 우리는 나에게 주어진 권리의 한계를 인정할 줄 알고 특정한 것, 특별히 행동은 물론이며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어떠한 것에 대한 소유에 집착하지 않도록 탐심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많은 경우 이것으로부터 하나님과 이웃들 앞에 제약된 행위를 범하기 때문이죠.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우리로 성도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삶의 태도를 십계명을 통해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성령의 도우심과 은혜를 입어 이를 삶에서 살아내는 길위의교회 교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